예, 저는 오늘 그 고난 주간을 맞이하여서 고난 속에 숨겨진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는 고난을 감사해야 하며 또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선물을 발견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사람이라면 보통 누구나 인생을 사는 동안에 고난과 어려움이 자신에게 발생하는 것을 원하지를 않습니다. 대체로 모든 사람들이 인생을 살면서 아픔과 고통 없이 행복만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실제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유한한 존재이고 우리의 몸과 환경을 우리의 의지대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현실을 고려했을 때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반드시 필연적으로도 자신 내부나 외부의 요인으로 인해서 반드시 아픔과 고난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는 그 영적인 주체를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 시련과 아픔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탄은 우리에게 고난과 아픔을 줄 때 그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며 주지를 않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사탄이 우리에게 고난과 파멸을 주려고 할 때 사탄은 그 겉 포장지를 달콤하게 또는 화려하게 포장합니다. 특히 사탄이 파멸과 고난을 무엇으로 포장을 하냐면 세상의 유혹, 명예, 쾌락, 돈으로 포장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거짓으로 유혹합니다. 그 결과 사탄은 사람의 환경과 영혼을 도둑질하고 사람의 영혼의 그 끝을 영원한 파멸로 인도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와 고난은 사탄이 주는 고난과 완전히 다릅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도 믿는 자에게 고난을 주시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는 그 의도와 그 차원에 있어서 마귀 사탄이 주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믿는 자에게 징계와 고난을 주시긴 주십니다. 그런데 앞에서 언급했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징계와 고난은 사탄의 목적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마귀 사탄은 사람의 영혼을 완전한 파멸로 이끌기 위해서 시험과 어려움을 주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올바른 길을 가도록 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징계와 고난을 주십니다. 마치 아버지가 자식으로 하여금 올바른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하여 훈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는 역설적으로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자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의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심조차 가지시도 않으시고 그 결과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지조차도 않습니다. 만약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되든지 전혀 신경도 안 쓰시고 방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 주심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와 고난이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징계와 고난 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제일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은 연약하고 정말로 나약한 존재입니다. 또 육신을 입은 사람은 대체로 영적으로 감추어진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만을 전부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보통 사람은 고난이 없으면 자기 욕심과 아집대로 살게 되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야보다 더 높은 시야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잠시 동안 고난과 징계를 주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살도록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고난을 통하여 자신의 자녀들이 썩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을 붙잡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 고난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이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어려움과 시험은 맨 처음에 선물처럼 보일 수 있으나 그 선물을 열어보면 영원한 멸망과 파멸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고난의 겉모습은 내가 맨 처음에는 정말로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처럼 보이지만 그것을 열어보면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귀한 선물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 속에 어떠한 선물이 감추어져 있습니까? 한번 다음 구절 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 속에서는 하늘의 지혜와 명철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구체적으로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그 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인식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로 경험하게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가지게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고난 속에 감추어진 지혜는 이 세상의 은과 정금과 비교조차 할 수 없고 훨씬 더 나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은과 금은 영원하지 못할 뿐더러 또 내가 육체의 소멸을 맞이하는 순간에 우리가 그것을 이 세상에서 영원히 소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서 지혜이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그 지혜를 받으면 그 지혜는 썩지 아니하고 영원히 하나님의 마음속에 보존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들이 죽어서 가는 하나님의 그 나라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조차 할 수 없으니 이 세상의 헛된 것을 쫓지 말고 자신을 믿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것을 인생의 주된 목적으로 삼아야 함을 강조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한번 주님께서 하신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위와 같은 그 비유를 드시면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 같으니 사람이 영원한 그 보화를 발견한 후에 자기의 소유를 팔아 보화가 감추어진 그 밭을 사게 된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밭에 감추어진 보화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받을 영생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바라보는 지혜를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자신의 소유는 오늘 본문 말씀과 비교했을 때 이 세상의 은과 금, 즉 영원하지 못하여 곧 없어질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의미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감추어진 보화 같아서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눈으로 인식하기 힘듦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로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그 보화를 발견하면 우리가 기뻐하게 되고 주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적으로 두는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기를 전심으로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로 하여금 감추어진 천국의 보화를 확실히 발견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과 징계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인생의 어려움과 아픔과 고난으로 인하여 힘드십니까? 그렇다면 낙담하지 마시고 그 고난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선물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한번 다시 한번 성찰해보고 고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주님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 감추어진 선물은 하나님의 자녀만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우리의 영혼의 시선을 하나님의 방향으로 교정하게 하고 또 우리를 치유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지혜와 그 선물을 발견했기에 십자가의 고난을 묵묵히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감추어진 선물은 주님 자신을 위한 선물도 아니었고 죄인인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게 하는, 동참하는 희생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인류를 위하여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발견했던 것처럼 또 그 희생의 고난을 묵묵히 감당해 내셨던 주님을 묵상하며 여러분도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시어 고난을 묵묵히 이겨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둘째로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고난의 끝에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이 반드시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앞이 보이지 않고 캄캄해 보여도 그 고난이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고난에는 그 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의 끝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었던 것처럼 고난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끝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본문 한번 다음 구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가 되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본문 말씀처럼 우리에게 장수의 축복을 주시고 부귀의 축복을 주십니다. 내가 고난을 당할 때는 내 몸이 아파서 오래 살지 못할 것 같고 곧 죽을 것 같았는데 고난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에게 장수의 축복을 주십니다. 또 내가 고난당할 때는 물질로 인하여서 힘들었는데 내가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환경을 움직여 주셔서 우리에게 물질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부귀 영화를 주십니다. 즉 고난의 끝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가장 고난을 많이 당했던 욥 보세요. 욥은 하루아침에 자기 자식들이 강도를 만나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욥은 재앙을 당하여 자기 재산을 다 날리게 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욥은 악성 피부병에 걸려서 질그릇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긁게 되면서 자신의 온몸이 썩게 되고 자신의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이런 예상치 못한 고난을 당한 욥은 물론 자신의 신세 한탄도 하였지만 욥은 정신을 차리고 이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욥을 만나 주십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된 욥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욥이 말하기를 내가 과거에는 하나님을 귀로만 듣기만 하였지만 지금은 이제 내가 직접 눈으로 하나님을 배움나이다 라고 말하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욥은 자기 이성으로 하나님을 파악하려던 죄를 회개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겪어 회복 불능 상태처럼 보였던 욥을 다시 기적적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떻게 회복시켜 주셨냐면 한번 다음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그가 양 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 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욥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자 하나님께서는 욥을 기적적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식을 떠나 보냈던 욥에게 자식들을 다시 주셨고 그 후에 욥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당시 기대 수명의 약 이 점 오 배인 백사십 년 동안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과한 욥에게 오늘 본문에서 언급된 것처럼 장수와 부귀영화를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고난 속에 신음하는 우리를 반드시 회복해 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과 장수와 부귀영화를 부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말로만 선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직접 나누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픈 자가 있으면 고쳐주셨고 또 주님께서는 죽어가는 자가 있으면 살려주셨고 또 배고픈 자가 있으면 기적을 행하여 먹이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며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의 축복을 누리시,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통과한 우리에게 장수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을 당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장수와 부귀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장수와 이 세상의 부귀 영화가 나의 노력과 나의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처럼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하고 난 후에 장수와 부귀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창조하신 주님과 동행하게 되면 그 길은 즐거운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주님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본문 말씀처럼 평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가 지혜이신 예수님을 믿어 우리가 생명나무의 영생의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 타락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역전시키어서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생명나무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 생명나무를 가진 우리는 본문 말씀처럼 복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평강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혼 속에 악한 영이 절대 터치할 수 없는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 영혼의 생명나무를 마음속에 소유하시어 진정으로 복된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고난을 감사해야 하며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선물을 발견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입니다.
사탄이 주는 환난과 시험은 우리의 영혼을 파멸시키는 것이 목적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함이 그 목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 속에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통하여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가 되는 경험은 마치 밭에 숨겨진 영원한 보화를 찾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인류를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묵묵히 이겨내셨습니다. 여러분도 주님처럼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시어 고난을 묵묵히 이겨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둘째로 고난의 끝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앞이 보이지 않아도 캄캄해 보여도 그 고난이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고난에는 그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끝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고 회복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에게 장수와 부귀영화를 주십니다. 그러나 고난을 겪고 난 후에는 우리가 장수와 부귀에 대한 관점이 변화하게 됩니다. 고난을 겪고 난 후에는 내게 누리는 그 모든 것이 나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그 영혼의 영원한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어 복된 자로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 영혼의 생명나무를 소유하시어 진정으로 복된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